지하.
뿌린다.
어우, 아무도 안 보인, 아무도 안 보인다 지금.
총. 이거 너지. 후레쉬 보인, 보이지? 이거랑 이거 야간 투시경 챙겨. 후레쉬 키지 마. 일단 꺼, 꺼, 꺼. 내가 켰으니까 꺼. 빨리 챙겨. 그리고 돈 뿌려, 돈. 야간 투시경 끼고.
이 스마인 좀 하고.
아니, 빨리 뿌려. 빨리 뿌려. 돈부터 뿌려. 돈, 돈, 돈! 돈 뿌려, 돈!
돈 뿌렸는데? 죽었음?
방금 전에 뿌렸잖아. 일단 야, 몰핀이랑 줄게. 몰핀 painkiller.
네가 쏜 거야?
응, 내가 유리 깼어.
나 유리 하나 깼다.
나 샤워실 안으로 진입. 벽 주위에 말소리 들리는데.
왔던 게 보고 있을게요.
유리 깨는 건 누구야? 그래서
나야.
이렇게 안 나왔어.
어? 아이,
킬만 하고 빨리 빠, 빠질까? 아니면 계속 여기서 뛰날까?
킬이나 하자.
지금 어디 있음?
나는 걸쳐. 재훈님 어디 있음?
저는 샤워실.
어디 어디 쏜 거야?
자, 이거 밖에 쏜 거야. 그 벽 바깥쪽. 다른 플레이어 있나 본데?
나 안 죽었다. 나도 연사 쌌거든.
Delivery from the Past 쪽, 그쪽.
그쪽은 나야. 이거 다리다.
어, 나 다리 옆에 구멍 뚫린 거.
오케이 오케이. 이거 나다 보이지?
어. 이쪽에서 scav가 쐈거든?
내가 쌌어.
아, 말고 scav가 쐈다고 아까 그거.
아,
Scav가 어디론가 쐈는데
어.
모르겠다. 플레이어가 안 보여. 그 쏜 scav는 잡았거든?
나도 잡았는데. 그, 내가 잡은 거 아니야, 그거?
너 플레이어 잡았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delivery from the past quest clear 하는데 그쪽에 scav가 날 쐈거든?
음, 그쪽에 하나 봤다. 그거 말고. 그거 말하는 거 아니다. 내가 말하는 건 그 구멍 뚫린 데 아래쪽 입구 있지.
음,
그쪽에서 쏘고 들어오는 새끼 잡은 거라고.
음,
근데 그 새끼가 누굴 쐈는지 모르겠다고. 내가 청구한. 아, 재훈님은 어디 있어?
샤워실 문, 그, 구성님이 들어가는 샤워실 문 쪽 보고 있어요.
저희 거기 없는데?
거기 없다고요?
음. 삼 층 올라와.
삼 층 올라갈게요. 그러면.
삼, 그, 올라오면 오른쪽에 벽에 구멍 뚫려 있는 거 보여?
여기 계심? 저 나왔어요.
오른쪽에 벽에 구멍 뚫린 거 나오면은 왼쪽에 보면은 통로 있거든, 여기. 보이지? 보이지? 밑에 한 마리.
오, 잘.
위- 한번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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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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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어디?
자살. 조심해. 소리 내지 마, 소리 내지 마. 발소리 내지 마. 요새 발소리 너무 민감해졌어, 이제.
피씨방 소리도 너무 들리는데?
샤워실 쪽인가, 이게? 지하실인가?
내가 한번 갔다.
누구지 이거?
뭐.
아니, 소리 대체 뭐야 이거?
이쪽 왜 따라? 저 위에 다리 위에 있어.
샤워실에 있었어.
여기 위에서 주위 둘러보면서 일 층에 돌아다니는 새끼들 다 쏴버리면 돼.
오케이.
열쇠는 또 안 나왔군요.
어, 아까 전에 열쇠 안 났다 그랬잖아.
음. 나 지금 삼 층 다리?
이렇게 삼 층 다리. 이렇게 깼음.
유리 깰게요.
나 지금 내, 아래로 내려왔다.
지하에 있다. 나 지하 좀 내려가보.
어.
됐다. 유리 깨졌다.
한명 사살.
나 지하 탈출로 좀 한번 갔다 옴.
오케이 오케이. 제가 그쪽에서 scav 소리 들렸는데 보여?
캐브는 안 보이는데.
소리 들렸다. 그럼 나 찾아보라고.
찾아볼게. 저 불빛 비치고 있는 건 누구임?
저기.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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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아니 살아있지. 불빛 비추네.
살아있다, 살아있다.
쏘지마 쏘지마. 왼쪽에 한 마리 더 있다.
미안나.
다리 살짝 맞았어. 괜찮아요.
그 새끼 어딨어? 나 지금 샤워실로 그쪽 간다.
사살. 살아있나? 나 장전.
나 지금 샤워실 이 층 그쪽 아래 열고 나왔다. 지금 뛰는 거다.
저쪽 위에 한 명 있다. 조심해. 저 한 명 누워있어. 두 명인가? 그 앞에 아, 수류탄 던져, 던지지 마, 던지지 마.
어.
누가 던졌어, 수류탄.
내가 던졌어.
오케이, 오케이. 그중에 한 마리 있다. 조심해. 어, 다 죽었나? 나 다리 하나 잃었다.
아직 말소리 들려요.
그래서 내가 잘 보고 있으라 하지 않았어.
애들 쌓이면은 힘들다고.
다리 밑인가? 자꾸 애가 왜 탄창을 버리지?
조끼 안에 총알이 가득 차서. 조끼 안에 가득 차서.
그런 건가?
조끼 안에 확인해봐.
카가 두 개 있어서 그런가? 음.
아니, 조끼에 한 칸, 한, 한 칸, 한 칸짜리 말고 두 칸, 한 칸짜리 없지. 공간 남는 거.
아니요, 있어요.
있어?
있는데 왜 던지지? R을 내가 세게 눌렀나 너무?
알 두 번씩 누른 거 아니야?
알을 두 번 누르면.
실수 두 번 났나? 다시 한번 확인해볼게요.
나 지금 다리? 내 위치로 돌아가는 중.
아, 됐네.
시체 좀 파밍하러 내려가야지.
봐드릴게요.
어?
봐드릴게요. 봐드릴게요.
그쪽 다 죽은 거 모른다. 확인 좀 대충 하고 왔어.
어, 어. 개.
야간 Factory 님 뭐 해야 되지 않아요? Delivery from the Past? 제오님?
저요?
네.
Factory 뭐 하는 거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 나중에 한번 확, 지금 확인해볼게요.
님 우드 십사 kill quest 있어요?
아, 네, 그거 있어요. 아, 무슨 가스 에너, energizer 찾아야 된다.
네.
네, 이거, 이거 빼, 이거 빼고는 딱히.
음, Factory가 아니라 인터체인지에서 가스 안 찾으면 되고.
네, 그건 하면 되고, 따로. 그리고 뭐, wood 십사 kill 있고, Customs 사 kill, Customs는 그거 사 kill 남았거든요.
우드 십사 kill 다음.
저거 따로 하고 올게요.
우드 십사 kill 하고 이제 custom에서 서류 가방 찾아서 Factory에 설치하는 quest가 있거든요?
네. 네.
그것 때문에 물어본 거예요, 아까.
음, Customs 사 kill 남았어요, 저는 지금.
그래서 어디야?
나 올라가는 중, 복도. 자, 직업품.
그 Factory 키 찾아 한번 찾아보겠어.
재훈님 피피티 안 돼?
네?
피피티 안 돼요, 피피티?
피피티?
네.
아, 그거 잠깐만요. 좀 이따 할게요. 일단 끝나고.
근데 사람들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네네, 잠깐만요. 엎드려서 좀. 흠 좀.
Factory 사플 존나 중요해서 어쩔 수 없어.
이 정도면 됨?
피티팀.
네, 피피티.
오케이.
아, 키 나오는데 갔대. 키 안 나왔음.
피오더블유?
음.
나 줄게. 하나 더 있는데.
지금 가져왔음?
오오.
나 약 빨고 이동해야지.
난 바로 탈출할까? 뻔한 것 같다.
응?
님 거기 있으면 위험해요. 골조로 돌아가서. 달려, 달려!
나 지금 일 층이다. 님 이쪽. 컨테이너 밑, 그, 올라온다. 저기 시체 하나 있네. 이거엠 하나 빨아먹어야지. 나 계단이다. 중앙 계단.
나 지금 지하로 내려왔어.
이렇게.
재훈님, 어, 괜찮음? 재훈님?
누르고 말해, 누르고 말해.
예, 괜찮아요.
님 머리에 막 탄 튀던데, 머리.
안 맞았음.
안 맞았다고요?
안 맞았어요.
내 머리가, 머리가 뒤로 젖히는 걸 봤는데.
밑에.
체스 일까였음, 체스 일.
나 이제 이쪽 시체 확인한다.
그치, 한 마리 있다, 한 마리 있다, 한 마리 있다.
한 마리 있다, 한 마리 있다, 한 마리 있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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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어, 들었다.
컨테이너 뒤쪽에 있어. 그쪽, 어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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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씨발.
사살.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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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해, 안해, 아직 안해.
스프레이 이쪽에서 한 마리 더 있다.
아직 안해, 한 명, 아직 안해.
어, 그래, 한 마리 더 있다, 한 마리 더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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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 이쪽.
내가 이 새끼한테 어그로 끌렸거든.
어, 어. 뒤에서 나도 후레쉬 보이길래 바로 쐈잖아 내가.
그 소리도 안 나고. 난 바로 튀었지. 바로 살렸지.
어허.
뒤에 한 새끼 있길래 니 살리려고 존나 쐈다.
아, 깜짝이야.
나 살짝 탄약 부족이다.
하는데.
비노 너지?
음.
쓰리엠 필요함? 비노 쓰리엠 필요함?
테스트 했는데?
그랬음?
네네.
오케이 오케이. 그럼 필요 없지.
이거 님이죠?
그 지금 니랑 님이 같은 데 뛰고 있던
네, 저요.
아, 님 거기서 왜 걸어 댕기고 있어?
데죠.
존나 깜짝 놀라서 쏠 뻔했잖아.
금.
아, 님 기어 댕기고 있으면 쏜다니까요? 깜짝 놀래가지고.
재훈은 오지 말라니까. 위에서 대기하라니까 비누는.
왜 왔어?
못 들었음.
그러니까 여기 이거 가방 챙겨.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여기에 다, 여기 이쪽에 있는 거 우린 다 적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가방 챙겨. 어, 어. 나랑 센슈 둘이는 어차피 늘 하던 대로 하니까.
뭐가 챙길까요?
그런 가방 챙겨 빨리. 가방 안에 비었으니까 넣어. 눕지 말고 앉아서 빨리 넣어. 빨리 넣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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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챙겼으면 빨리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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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님 재호 데리고 그 비누 데리고 저희 기본 탈출구 쪽 가서 탈출시킬게요.
측면 탈출구 열쇠 있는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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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일단 기본 탈출구를 알려줘야지.
오케이, 오케이.
일단 따라와. 나 보임? 이쪽으로 와.
이분 나 따라오는데?
이쪽으로 와. 재호 따라와. 이쪽 올라와. 올라가. 올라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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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구분 못해? 오른쪽. 왼쪽. 여기가 샤워실이지 알지?
예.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도 시체 하나 있네.
금고 봤음?
오케이 오케이. 여기 시체는 또 아니 안 봤어 잖아.
금고 봤어요?
따라와. 여기 시체 하나 더 있네. 어머해라. Factory key 존나 나오네. 그 custom factory key. 따라와.
인정.
지나가 지나가. 빨리 빨리. 이쪽 clear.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 들어 들어 들어. 안쪽으로 들어가. 빨리 문 열어. 난 여기서 탄약 스킬이나 다 올리게 탄약 좀 넣고 갈란다.
어.
나 빼고 다 탈출했네.